샬롬, 귀한 아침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이죠. 우리 이 말씀 묵상하고 외우고 또 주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묵상해야 될 말씀은 사사기죠. 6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사사기 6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경각심을 일으키는 우리 마음을 찌르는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가 어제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통하여서 그 가나안 연합군들 있죠. 시스라를 중심으로 한 그 연합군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무너뜨렸죠. 시스라를 죽이고 평화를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들은 가나안의 우상을 숭배하며 가나안의 풍성함과 그 욕망과 욕심과 쾌락을 쫓았을 때 어떻게 되었죠? 그들이 행복했나요? 즐거웠나요? 풍성했나요? 아니에요. 가나안의 그 악한 나라들은 그들을 괴롭혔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들어와서 다 빼앗아버리고 죽이고 이스라엘은 고통 가운데 있었지요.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들이 좋아 보이는 쾌락과 풍부함, 물질적인 이러한 풍성함은 도리어 이스라엘을 약육강식의 그 전쟁터 속에서 그들의 영혼들은 삶은 피폐해졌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여자 사사 드보라, 그리고 이방 여인 야엘, 하나님은 그들을 통하여서 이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십니다. 평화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시고 그들에게 평화의 나라를 허락해 주었지요. 그래서 그 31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도는 같게 하시옵소서. 주를 사랑하는 자들, 드보라, 야엘, 그리고 우리들 하나님께서 힘있게 하십니다. 해같이 빛나게 하십니다. 우리도 또한 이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 붙잡고 우리가 이 사랑으로, 나눔으로, 섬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진정한 우리의 행복이요, 그리고 이 땅에서 잘 사는 비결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의 논리를 따라가요. 물질의 풍성함, 성공의 논리, 내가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어서 행복해 보겠다. 이게 될 것 같지 아니에요. 세상의 강자들에게 우리는 늘 빼앗깁니다. 소수의 강자들이, 부자들이 대다수를 누르는 거지요. 지배하는 것입니다.
약육강식의 승자 독식의 세상이 우리에게, 나에게 어떤 많은 풍요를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도리어 약자가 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내가 많이 벌 것 같죠? 내가 그 많은 물질들을, 돈들을 내가 소유할 것 같죠? 아닙니다. 내가 약자가 되어서 다 빼앗기는 경우가 허다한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1절에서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7년 동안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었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지 아니하시자 이 미디안이 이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어떻게 괴롭히는지 보십시오. 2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미디안을 피해서 어디 사는 거 아니? 산 속에서, 웅덩이 속에서 굴과 산성을 만들어서 사람이 살 수 없는 곳 있죠. 미디안이 찾아올 수 없는 그 깊은 산 속에서, 그 굴에서, 웅덩이 속에서 살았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3절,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매번 이들이 쳐들어와서 미디안 그리고 아말렉 이 연합군들이, 얘네들이 맨날 때가 되면 쳐들어와서요, 다 뺏어가는 것입니다. 양식 뺏어가고 양과 나귀 다 뺏어가고 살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들이 쫓아오지 못하는 숨어 지냈던 것이죠. 그러자 이제 이 미디안과 연합군들, 이 악한 이웃 나라들은 파종할 때가 되면 어쩔 수 없이 심어야 되니까 밭으로 내려와요. 산에서 내려올 때 되면 그때 숨어서 있던 이들이 이스라엘을 사냥질 하듯이 죽이고 빼앗고 했습니다. 보니까요, 5절이죠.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참 너무 가슴이 미어질 정도로 아프지 않습니까? 이 낙타 끌고 이 미디안 군사들이 올라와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것들을 뺏어갑니다. 그러니 궁핍함이 심했습니다. 죽을 지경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살 수가 없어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공동체를 돌보며 서로 희생하며 하는 이것 버리고요, 하나님 말씀 버리고 이 가나안의 신들 쫓아서 가나안 사람들처럼 풍성함과 그리고 또한 내가 많이 먹고 하는 그 욕심, 쾌락 이런 걸 쫓아가면 좋을 것으로 알았는데요. 결론적으로 뭡니까? 이렇게나 다 빼앗기는 약육강식의 논리 속에서 고통만 당하는 삶 속에서 다 패하여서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울부짖는 것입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 시대 속에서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경제적으로도 그렇고요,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요즘 뭐 요소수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부분들의 어려움들이 우리나라에 닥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고통 속에서 부르짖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하나님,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힘듭니다. 불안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화물차 운전수들은 지금 나날이 하루하루가 벼랑 끝에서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이런 일들이 여기저기서 벌어지고 있지요. 7절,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첫 번째, 우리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와서 무릎 꿇고 주여 죽겠나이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부르짖어야 됩니다.
두 번째, 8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멘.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를 보내셔서 말씀을 주십니다. 중요한 게요, 부르짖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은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봤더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너희들을 지금 핍박하고 고통스럽게 압제하는 미디안, 그런데 그들보다 더 고통스럽게 한 애굽과 여러 압제하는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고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고 자유를 주었지 않느냐. 너희들을 인도하여 압제에서 구원하신 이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 또한 그들을 쫓아내고 너희들에게 축복의 선물로 주셨는데 지금 어떻게 되느냐? 내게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내가 돌아오면은 애굽에서 구해냈던 것처럼 다른 여러 나라들로부터 압제해서 인도해 냈던 것처럼 미디안에서 너희들을 구원해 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아모리 사람, 미디안 사람들 두려워하지 말라. 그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원인은 너희들이 내 목소리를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목소리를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목소리를 들으면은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세상의 약육강식의 논리, 그리고 또한 투기와 부자와 내 혼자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세상의 논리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이게 내게 복이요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땅에 함께 잘 사는 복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됩니다. 하나님 목소리를 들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돌아갑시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예배당에 와서 형식적으로 예배하면 안 됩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예배해야 됩니다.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할 때 형식적으로 예배해서는 안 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할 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갈급한 마음으로 우리 가정에 지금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말씀하시고 축복하시고 우리 가정에 이 예배를 지금 받고 계신다는 그 갈급한 마음과 영적으로 민감함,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 마음으로 예배하고 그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회개하고 부르짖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말씀 듣고 할 때 그 다음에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주어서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지금은 하나님께 돌아올 때입니다. 회개할 때입니다. 주님 앞에 형식적으로 입으로만 안 됩니다. 입으로는 하나님께 돌아와 놓고 마음속에는 아직도 돈 찾고 성공과 세속의 욕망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그런 미련을 못 버리면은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돌아옵시다. 마음을 다하여 주님 사랑합니다. 예배합시다. 예배당에서도 그렇고 우리 가정에서도 그렇고 하나님은 다 아세요. 다 아십니다. 우리 마음이 돌아오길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이 미디안에 7년 동안 압제를 당하며 고통의 나날이었습니다. 얼마나 미디안이 악한지요. 그들의 악독함으로 말미암아 살 수가 없어서 산속으로 도망갔습니다. 굴에 거하고 웅덩이에 거하고 너무나도 비참하고 궁핍하여 죽을 지경이 되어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 울부짖는 이스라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행복하고 잘 사는 것, 복된 것, 하나님 없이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의 논리로 내가 열심히 일해서 성공하고 돈 벌고 복 받고 이게 맞는 것 같지만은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가 승자가 되기보다는 패자가 되고 그 힘 있는, 권력 있는, 돈 있는 소수에 의해서 오늘날 이 모든 경제가 한쪽으로 쏠리는 이런 잘못된 경제의 논리 속에서 고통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깨닫게 하소서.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소서. 말씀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